여러분, 감자밭입니다. 감자밭이에요. 아, 안 났는 곳, 감자 눈이 없이 상, 심겨놓은 곳은 촉이 안 올라오기 때문에 그거 손봐주고 있는데요. 음, 알타리 무를 저번 주에 솎아서 제가 바로마켓에 판매를 하고요. 오늘 또 씨를 뿌리고 옥수수 모종을 심고요. 땅콩 모종을 심고 어, 여러 가지 일들을 했습니다. 양파 보이시죠? 양파 옆에 감자인데요. 감자하고 강낭콩이 같이 잘 자라고 있습니다. 여러분, 새파랗게 보이시는 게 감자하고 콩입니다. 무성하게 잎이 많이 자랐죠. 요거는 감자고요, 여러분. 옆에 요거는 완두콩입니다. 감자고 완두콩이고요. 구별이 가시죠? 감자, 완두콩 같이 상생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여름은 덥지만요, 모든 작물에 어, 수확기에 들어가기 때문에 어, 빡십니다, 여러분. 감자와 완두콩.